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비를 뽑아가지고 공정하게 땅을 다 분배했어요. 그런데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막 불평합니다. 왜 우리에게 땅을 조금 주느냐라고 말합니다. 그럼 왜 이들은 제비를 뽑아서 공정하게 좋은 땅을 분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불평하는 자들이 되어졌을까? 은혜를 잊었기 때문입니다. 이 요셉의 후손들은 자기들은 더 넓은 땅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. 자기들에게 준 땅이 너무 적다고 말하는 겁니다. 그런데 이때 당시 인구 통계를 보면 요셉의 후손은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아들이 합쳐져야만 다른 지파와 이 인원이 거의 비슷하게 맞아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숫자에 맞춰서 가장 공정하게 땅을 분배해 줬습니다. 특히 므낫세의 반 인구가 벌써 이미 모세 때에 그 땅을 주겠다고 하는 걸 배정을 받은 거예요. 그러면 이 요셉의 후손들은 인구가 더 적습니다. 그런데도 이들은 너무 작다고 지금 불평하고 있는 그런 모습. 특별히 이 요셉의 후손들이 받은 땅은 어떤 땅이냐? 이 가나안 땅에서 가장 비옥한 땅입니다. 기름지고 물이 많고 산이 별로 없고 가나안 땅에 가장 기름지고 좋은 땅입니다. 근데 왜 우리는 두 지파인데 한 지파처럼 주느냐? 왜 이렇게 말할 수 있지요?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. 신앙의 가장 큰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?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. 광야를 지나서 이 가나안 땅까지 들어와서 땅을 분배받은 것이 저들의 노력이 아니었어요. 하나님의 이끄심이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가서 살만하니까 자기 생각이 드는 겁니다. 자기 기준으로 보여드는 겁니다. 신앙의 가장 큰 포인트는 뭐냐? 내 기준이 되지 마시고 하나님이 기준이 돼 보십시오. 모든 것이 감사할 수 있고요. 모든 것이 은혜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까요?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. 그 하나님의 은혜는 내 눈으로는 안 보입니다. 하나님의 기준으로 보십시오. 모든 것이 은혜였음을 말할 수 있고요. 그 은혜를 고백하고 나면 하나님의 약속된 미래가 우리에게 반드시 일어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. 여러분, 지난 육 개월의 삶을 살아왔고 또 후반기 삶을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? 지금까지 하나님이 주신 것 감사의 큰 열매를 가슴에 품으십시오. 이걸 심으십시오. 더 풍성한 열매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지나간 육 개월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기준점을 나에게 두지 마시고 비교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기준점을 두셔서 앞으로 펼쳐질 더 놀라운 약속이 여러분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